저는 꿈이나 운세를 믿지 않는다고는 생각하지만 주변 지인들은 저에게 꿈 해몽 좀 그만 찾아보고 믿지 말라고 합니다. 왜일까요? 믿는 걸까요?
예전에는 믿었는데 지금은 안 믿어요. 교회를 다니기 때문에 <laughs> 믿지 않습니다.
꿈은 안 믿어요. 꿈꾸고 나서 바로 네이버 해몽 쳐보면 너무 극단적인 해석도 많았고 그래서 그냥 개꿈이구나 하고 넘겨요. 근데 저는 사주 명리학은 어느 정도 믿기 때문에 운세는 믿습니다.
똥을 만지는 꿈과 어떤 살인자에게 칼로 난도질을 당해 피를 보는 꿈을 꾸고 해몽을 보니까 일확천금에 아주 좋은 꿈이라길래 로또도 사보고 연금 복권도 사봤는데 전부 꽝이었습니다.
몇 달 전에 뱀 꿈을 꿔서 해몽을 찾아본 적이 있습니다. 해몽이 금전적으로 이득이 찾아오는 꿈이라고는 했는데 별로 잘 풀린 것 같진 않습니다.
올해 친구가 집에 놀러와서 자고 갔는데 그날 꿈이 좀 잔인했어요. 피를 좀 봤는데 다들 익히 알잖아요. 꿈에서 피 보면 재수 좋은 거라고. 하필 그 친구가 취준생이었는데 원하는 회사 면접을 끝내고 놀러 온 거였거든요. 그 친구한테 괜히 기대하게 만들까봐 얘기는 안 해줬는데 친구가 며칠 뒤에 자기 회사 붙었다고 연락이 왔어요. 그때 그 친구한테 그날 꿈 얘기를 해줬는데 안 믿어요.
예전에 할머니가 오시면서 밥을 떠먹여 주시고 밖이 소란스러워지고 갑자기 집 문 밖으로 나가는 꿈을 꾼 적이 있는데 그날 이후 며칠 뒤 할머니가 돌아가셨어요. 어렸을 때 꿈인데도 아직 생생해서 생각만 해도 슬퍼요.
초등학교 6학년 때 일인데 저희 할머니가 무속인이셨어요. 그 할머니가 돌아가시기 전날 가족들 꿈에 나오셨는데 물론 제 꿈에도 나왔고, 근데 제 꿈에서는 할머니가 뭐 억수로 행복한 얼굴로 저랑 놀아주셨고, 근데 저희 가족들 꿈에는 할머니가 나와서 옷장 몇 번째 칸, 뭐 서랍 몇 번째 칸 열어보면 뭐가 있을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는데 그게 진짜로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22년 초에는 지금 다니는 회사를 퇴사하고 더 발전할 수 있는 곳으로 이직하는 게 목표였습니다. 퇴사하고 이직 준비 중이니까 목표를 이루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올해 목표는 내가 전공을 살려 돈벌이를 할 것이냐, 아니면 내가 좋아하고 잘하는 내가 빛날 수 있는 자리에서 일할 것이냐, 둘 중에 선택하는 거였어요.
22년 초에는 가게 창업을 해서 열심히 돈을 벌어서 뭐 2차, 3차 목표로 가게 확장까지 계획을 다 세워놨었는데 뭐 결국에는 이루지 못했습니다. 뭐 가장 큰 이유는 뭐 아무래도 돈이죠. 그리고 여러 가지 건강과 개인적인 사정으로 기회가 다 무산됐었습니다.
둘째를 갖고 싶었습니다. 근데 결국 둘째를 낳았습니다.
제가 원하는 회사로 이직하고 재물운이 좋은 해였으면 좋겠습니다.
내년 초에 이직해요. 그 자리에서도 빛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탈없고 건강하게만 했으면 좋겠어요.
새해에는 대운의 방향이 금수운에 해당하여 제가 뜻하고자 하는 바를 하나씩 이루어 나가고 더 나아가 재물운도 붙길 바랍니다. 그리고 도화살이 끼어 새로운 사랑을 또 만나고 싶습니다.
네이버 지식인에서 사주궁합 분야 1위이며 절대신 등급인 엑스퍼트 상담사 가람풍수입니다. 운세는 그 해마다 들어오는 운이 나한테 어떤 작용을 하는지를 보는 거거든요. 운세는 막연하게 운세라 하면 안 되고 내가 어떤 일을 할 것이며 내가 하는 일이 어떤 계획이 있는지 이런 내용을 알아야지 그 하면 된다 안 된다를 결정해 줄 수 있거든요. 운세를 바꿀 수는 없었지만은 일기예보로 생각하고 대처를 한다면 피해를 최소화할 수는 있습니다. 자기가 타고난 사주행에 부족한 기운은 잠을 자는 머리방이나 거주하는 집의 방이, 책상의 방이, 생활 소품, 이런 색상 등으로 보완이 됩니다. 그러니까 아까 일기예보 같은 거라 그랬잖아요. 어디 여행을 가고자 할 때는 일기예보를 참고해 보는 거랑 똑같은 거죠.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내가 대처를 하고, 우리가 어디에 텐트를 치고 1박을 한다 하더라도 바람이 불 거라고 안다면 거기에 대한 대비를 해서 갈 거 아니에요. 그런 식으로 적용하면 되는 거예요. 바꿀 수 없다면 대비를 해서 가야 되겠죠. 밤늦게 궁합 상담하신 여성분이 있었는데요. 두 사람의 태어난 일주 천간지지가 모두 합의되는 아주 좋은 궁합의 커플이 있었는데 내가 결혼 안 된다고 했어. 그랬더니 왜요 하는 거예요. 남자 사주가 어머니 영향을 너무 많이 받는 마마보이라고 얘기를 했더니 펑펑 우는 거라. 그 사연을 들어보니까 두 사람은 너무 좋았는데 결혼 준비를 하면서 예식장과 예식시간을 남자 쪽 어머니가 일방적으로 다 정했고, 나한테 전화를 한 그 시간은 왜 했냐면은 그 결혼식 한 달 앞두고 신혼살림에 쓸 가전제품 쇼핑하기로 약속하고 매장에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남친하고 엄마랑 같이 오더라는 거예요. 근데 엄마가 고르고 아들은 뒤당당 끝나버렸다는 거라. 이게 뭔가 싶어서 상담을 했는데 내가 그 일하니까 울 수밖에 없잖아. 생년월일만 알아도 거기에 대한 대처를 할 수가 있었는데 궁합이 너무 좋아도 그런 하자가 있으면 안 되는 거거든. 항상 생시는 몰라도 생년월일은 알아서 맞춰볼 필요가 있는 거예요. 운세라는 게 4년이 좋으면 4년이 나쁘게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가족의 경우에는 이제 올해 뭐 주의할 점이 있으면 그걸 어떻게 하라고 알려주고요. 나의 경우는 이제 그 어떤 일이 생기는지를 내가 느껴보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내가 알고 있기 때문에 인내의 시간을 가지는 거라. 왜냐하면 이 겨울이 지나면 봄이 올 거니까. 우리가 겨울이 추워도 봄이 올 거라는 걸 알기 때문에 그 세월을 견딜 수 있는 건데 시절을. 모른다 그러면 계속 춥게 살 거라 생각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것처럼 나의 그 시기가 어느 때부터 나빠지고 어느 때 좋아지는지를 안다면 도움이 되겠죠. 내 운세는 예정한 대로 이렇게 진행이 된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긴 세월을 이렇게 기다렸거든. 그래서 그때를 만나서 다시 내가 또 다시 위로 올라선 거거든. 그런 세월이 때로는 10년이 갈 수도 있는 거고요. 우리가 대운이라는 건 10년씩 바뀌는 게 대운인데 10년의 대운이 안 좋으면 그 10년의 세월을 고난의 세월을 살 수도 있는 거예요. 같은 사주를 갖고 태어난 사람이 100명이 넘어요. 대통령하고 똑같은 사주를 찾아보니까 노숙자란 말이에요. 인생이 정해진 게 없다는 얘기지. 내가 길을 잘못 가면 나락으로 떨어지는 거고, 길을 잘 가는 사람은 고속도로를 만나서 탄탄대로를 달리고 가는 거고. 그래서 어느 시기에 내가 어떤 결정을 잘못하면 한순간에 무너지는 거야, 세상은. 그래서 운세를 보는 거거든. 새해마다 그렇게 운세를 보려고 하는 이유는 어떤 일을 계획하고 있는데 이게 예정한 대로 잘 풀릴지 아니면 하지 말아야 될지 이런 걸 판단을 들어보려고 그 상담을 하는 거라 생각해요.